그렇지, 약간 장소가 있는 거지.
아, 개못생겼다.
좀 색다른.
개못생겼다 진짜로.
<laughs> 나 진짜 네 와꾸는 보고 얘기하는 거야?
어, 나 얼마나 귀여운데.
썰어버리기 전에 가만히 있어, 알았어?
나도 있는데 그거. 너 이거 있어?
아니, 아, 활은 나도 있지.
나 곧 있으면 단검도 찾으러 갈 거야.
너 레벨 몇이야 지금?
장검. 백일.
음...
왜? 사냥?
이백이야, 이백.
오, 진짜로? 사냥조야?
어, 나 사냥조라니 뭔 소리 하냐. 노예지.
음.
너 뭐 먹냐 지금?
컵라면. 그 라면 볶기 알아? 그거 먹고 있어.
어. 아, 얘는 진짜 그냥 랩만 맨날 첫날 첫 라면이나 먹네. 키가 왜 커진 거지? 야, 원희야, 밥 먹다 체했으면 좋겠다.
응. 한경민 존나 불쌍해. 짜식이. 아, 드디어 됐다. 와, 이씨.
잘했다.
아니야, 잡았어?
주시는데?
그럼 너 이제 오 층 갈 수 있어.
아, 혹시 갑자기 못 찾겠 못 찾겠는데 말해야
단즈 단즈.
단즈는 우리 길드 아니야.
난원이랑 블루랑 다른 길드야?
네.
어, 우리 다른 길드.
옷이 다르잖아요.
아,
이 사람 식물인데, 아 진짜.
같은 길. 어, 같은 길드인 줄 알았어.
아니에요.
아, 원희야.
네?
아, 와봐.
왜요? 무슨 일이시죠?
아, 내가 거짓말 하나도
무기
단추님
안 못하고 말할게.
네.
아.
내가 중학교 낚시하고 있었다?
조디악.
네.
조디악.
나한테 오더니 말을 걸더라고. 딱풀 방해되니까 꺼지래.
아, 진짜로 그렇게 얘기했어요?
딱풀 방해되니까 네 집 앞에 가서 낚시하면 안 돼요라고 하던데.
단전니.
야, 원희야, 네가 말해. 네가 내 쪽 가.
아? 아?
네가 내 쪽 거라고.
이렇게?
아니 아니, 네가 오와 내 쫓으라고.
아? 내가 어떻게 내쫓아? <laughs> 아니.
너 우리 길드잖아. 빨리 남의 길드 빨리 쳐내. 뭐 하는 거야?
아니.
응. 아니 근데 이거 에스에스에스 나오긴 하냐?
저희 하나 낚았어요.
인어공주 딱 한 번 뽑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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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노미.
응?
잠만.
어. 어, 가신다. <laughs> 그러면 제가 마을을 한번 좀 뒤져볼게요. 이 얘가 그 마지막에 무기 없는 애가 뭐라 그러냐면은 얼어붙은 시간 속에서도
어.
아.
그는 마을을 지키고 있어. 제발 우리들의 영웅을 구해줘. 저 산꼭대기에 있어. 아직 숨이 남아있을지도 몰라. 이런 얘기를 해. 일단 내가 그러면은 좀 뒤져볼게.
본 적 없는데?
그 기사 덕분에 우리 마을이 굶주리지 않을 수 있었네만. 어, 기사 덕분에 마을이 굶주리지 않을 수 있었대만?
내만?
용기사 막 이런 거 아닐까요, 형들?
응, 에메랄드 있긴 하니까.
대장- 야, 대장장이한테서 불씨를 구할 수 있다는데?
좋다.
레트님 마을이에요? 아, 그러면은
나 마을.
다시-
언니 마을에서 대장장이 먼저 한, 가볼래?
어, 살 수 있어.
모르겠어요.
구매할 수 없다고 뜨는데?
에메랄드 들고 가서 한번 구매해볼래?
어어.
어어.
저 그럼 방송 좀.
엄마 몰래 온기의 파편 레시피를 다 숨겨놨지. 날 놀지 못하게 한 복수다. 라는데?
예?
온기의 파편 레시피가 있나봐. 온기의 파편 어떻게 만들어야 되려나? 연금술일 것 같은데? 날 펫 안 타죠 나 지금. 아마 분명 이 마을 곳곳에 무언가 숨겨져 있을 거야.
어, 그렇게 소피아.
나 상자가 안 열리냐?
코레트 삼손 챙겼어?
어 뭐야? 벽에 왜 희미한 파편이 들, 붙어있지?
아니, 아니, 안
에메랄드는
나만 이래?
돌에 희미한 파편이 붙어있는데요?
아, 이게 마을에 레시피를 숨겨뒀다 그랬어. 희미한 파편 들어가네.
그니까.
아, 또 이 한 번 나서야겠다. 내가 풀어올게. 기다려. 음.
와, 뭘까요?
뭐지?
멜론님한테 레시피 하나랑 교환하자고 해볼까요?
아, 근데 지금 신비한 가루하고 희미한 파편이 들어간다고는 봤거든? 근데 하나가 뭔지 모르겠네. 몇 개가 더 있는지 모르겠네.
쓰레기다 까비.
어? 오! 아, blowfish네. 야, 원이야.
찾았어요? 네네네.
그 신비한 가루, 희미한 파편, blowfish 한 마리 넣어봐.
다시 뚫어본다. 찹!
방구나 먹어.
찹. 방구나 먹으라니.
아니, 원이야, 하고 있어?
네.
어.
떡가루 불씨도 넣어서 한번 해볼게요. 아, 아 온기의 파편이니까 광석 하나 넣고요?
그 광석은 내가 봤을 때는 막 어떤 특정 광물을 넣는 게 아니라 그냥 희귀 광물 막 이렇게 적혀있더라, 레시피가. 오! 아, 야야야, 여기 가넷 있다, 가넷.
어, 나왔습니다! 온기의 파편!
나왔어? 아, 맞네.
아이고.
사람이 포화 상태라고 쳤을 때는 좀, 좀 마음에 안 드는 리젠율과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음.
어, 그 스타벅스 뭐 뭐라더라 이게? 이름?
이제 연금술 레시피 한 개 뽑으면 끝이야?
두 세트씩 가자.
어, 단 하나.
원이야, 두 개 까.
어?
예.
간다!
된 거라.
간다.
우리 하나만 뽑으면 돼?
어, 단 하나.
응.
오케이.
제발.
이게 저 유아이적으로 경험치 같은 게 이게 몬스터 잡을 때마다 올라가는 게 저 트래픽 과부하로 만드는 건가?
제발.
가넷의 왕인데 걔네.
아, 진짜 운이 실화예요?
어, 눌러서 그런 건가?
어, 나 떴어, 떴어.
오, 나이스!
나이스!
다 뚫었다, 디보레!
와!
아, 두치 선생님! 연금술을 겁나 빡세게 다 뚫었는데 칭호 없나요?
네네네. 아,
이게 최초인데 그래도 재산 다 빼먹었는데 등골.
연금술사? 마녀? 어떤 거 원하시나요?
연금술사 아니면 마녀로 부탁드립니다.
아, 근데 난워니 마녀 안 어울리긴 해.
네. 아, 예? <laughs> 아니에요.
마녀 치고 너무 순해 사람이.
아니에요.
마녀 말고 연금술사 하자.
연금술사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와, 징어 받는다, 징어 받는다. 냐, 다 뚫었는데.
원희가 그러면 새로운 거 뚫릴 때마다 제가 상급 레시피북 저거 모아둔 걸로 많이 사용하면 바로 열리는 거네, 하나씩.
잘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진짜 크다.
이슈가 있어?
증폭의 주문서 레시피 저랑 공유하실래요? 제가 알아냈습니다. 거기도 많이 <laughs> 알고 있다 그래서.
그 뭐지? 그
제가 알고 있는 정보랑 동일한지 우리 맞춰볼래요, 서로? 증폭의 주문서. 저부터 말할게요. 찢어진 주문서. 님턴. 어, 거짓말쟁이 아니에요? 난워니. 사실 다 안 했죠. 하나만 알려줘요. 그러면 제 주민번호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니, 사연님이 연금술을 계속 알려달래.
음.
내가 많이 알고 있으니까 하나만 교환하자는 거예요. 증폭의 주문서랑.
제발 사기 한번 <laughs> 당했다고 생각하고 하나만 알려주면 안 될까요?
제발 사기 한번 당했다고 생각하고 하나만 알려주면 안 되냐고.
상남자네.
<laughs>